자, 마스크 했더니 너무 좋아요. 자, 방금 전에 우리 뭐 먹었는지 비밀?
떡볶이.
<laughs> 안 되지.
떡볶이 튀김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자, 오늘 저 마스크를 착용했어요. 코로나가 단계가 1.5단계로 올라가서 수도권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쓰고 오늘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운동은요, 스쿼트 and 트위스트 런지 한번 보여드려요. 자, 스쿼트 한 번에 트위스트 런지, 다시 스쿼트 한 번에 트위스트 런지. 자, 이렇게 해서 하나예요. 이렇게 해서 10개 할 거예요. 자, 이 운동에서 어디가 예뻐질까요? 당연히 자, 엉덩이 예뻐지는 운동이죠.
예.
스쿼트는 할 때 런지도 마찬가지예요. 복부에 힘이 들어가서 복부도 함께 되고 기립근도 개입이 되기 때문에 좋은 운동인 거 다들 아시죠? 자, 오늘 한번 같이 배워보시러 가시죠. 자, 그러면 우리 같이 운동할 고정 멤버 있죠? 자, 연우 티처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우입니다. 마스크가 너무 답답해요.
<laughs> 이거 났는데?
너무 났어 지금.
<laughs> 자, 그러면 연우랑 같이 오늘 트위스트 런지 배워서 엉덩이 예쁘게 만드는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짜증나.
자, 지금부터 스쿼트 and 트위스트 런지 배워볼게요, 여러분. 자, 스쿼트는 많이 이제 하실 줄 아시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발끝 15도, 무릎 15도, 고관절 15도. 15도인 상태에서 허리, 가슴 펴고 손 모아도 되고 앞으로 나란히 해도 되고, 이 상태에서 변기통에 앉는 것처럼 힙 뒤로 쭉 앉았다가 그러면 대퇴 허벅지가 바닥으로 평행이 되면 일어나시면 됩니다. 자, 스쿼트 하고 나서 트위스트 런지 들어갈 때 다리를 뒤로 빼죠. 뺐을 때 여기 너무 일자로 있으면 중심을 못 잡아요. 그쵸? 그래서 살짝 더 옆으로. 대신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정면인 상태에서, 자, 여기서 중요해요. 왼쪽 엉덩이에 무게중심 잡고 그대로 앉아요. 그러면 엉덩이에 90%, 뒤에 받쳐주는 발에 10% 하고 뒷발로 살짝 밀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끝이에요. 다시 스쿼트 한번 하고 트위스트 런지 할 때 너무 일자 말고 대각선으로 30도 정도. 그러면 발끝이 양쪽이 정면을 볼 수 있게끔 해주시면 더 좋아요. 그래야 골반이 어깨가 정면을 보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오른쪽 엉덩이에 집중해서 스쿼트만 90도 앉았다가 제자리 돌아오시면 됩니다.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스쿼트 한 번에 트위스트 하나, 둘, 셋. 제자리 스쿼트 한 번에 30도 down and 제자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연우 teacher랑 같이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바밤 빠밤. 자, 어디 정면 보고 아니면 거울 보고.
편하실 대로.
자, 거울 보고 스쿼트는 잘 하니까 스쿼트 하나. 이렇게. 자, 어느 발 올 거예요? 오른발 움직일 거예요. 자, 뒤로 조금 더 와야 돼요. 여기 요 정도 선생님 발 앞에 발을 놔요. 좀 더 뒤로 오세요. 오케이. 자, 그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살짝 숙이는 느낌의 손 앞으로 볼게요. 자, 왼쪽 엉덩이로 앉는다고 생각하고 앉아요. 왼쪽 엉덩이로 어디까지 앉아요? 허벅지가 바닥하고 90.
오!
다시 제자리 빵 차고 돌아가고. 자, 여기서 스쿼트 다시 한번 해주고. 자, 이렇게 스쿼트 할 때 어땠어요? 상체 앞으로 살짝 숙여졌죠?
네.
다시 up. 이거랑 똑같이 런지 할 때 상체가 앞으로 살짝 숙여진 느낌이 좋죠? 조금만 더 뒤로 올게요. 조금만 더, 1cm만. 오케이. 자, 여기서 상체가 살짝 앞으로 숙여진 느낌이 허리 가슴 펴고 오른쪽 엉덩이로 앉아요. 자, 뒷발 10% 오른쪽 엉덩이에 90% 이렇게.
오!
다시 제자리 해보니까 엉덩이 자꾸 들어온 거 느꼈어요.
네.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스쿼트 안 하고 트위스트 런지 바로.
어디까지 가요? 이렇게?
자, 발의 길이는 거기보다 살짝 더 뒤로 오셔야 돼요. 이게 네, 이 사이의 간격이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뒤쪽? 아하, 오케이.
이 사이의 간격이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어허.
자, 여기서 뒷발이 10%, 앉아지는 엉덩이가 90%니까 요렇게. 상체는 앞으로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느낌으로, 이게 너무 많이 보면 안 되고 다운.
오!
그리고 다시 제자리.
Oh my God, strange.
I've come to bargain.
자, 중심이 잘 안 서지죠?
네.
그러니까 너무 시간을 오래 지체하면 안 돼요. 자, 그렇죠.
빠르게.
선생님 같이 할 때 뒤에서 속도를 하나, up. 하나, 좀 더 뒤로, 다운, 오른쪽 엉덩이, 셋. 자, 이렇게 하니까 중심 잘 잡히죠?
응.
시간이 다시 스쿼트 하나, up. 자, 하나, 둘, 셋.
오!
이렇게 바로 와줘야 되지. 여기서 천천히 하면 골반이 흔들리면서 중심이 흔들려서 골반이 좋지 않게 돼요. 오케이?
그렇군요.
네. 하면서 어려운 점 없어요?
일단은 중심 잡는 게 너무 힘든데, 선생님 이거를 이 뒤로 이렇게,
어허. 어허. 네.
이게 여기가 너무 아파요.
아프죠? 왜 아픈지 알려줄게.
네.
자, 런지 하면, 런지, 트위스트 런지 말고 그냥 런지 하면 하나, 앉아진 엉덩이 힘, 그리고 앞으로 빼.
했을 때 집중되는 부위가 앉아지는 또 엉덩이잖아요.
네네.
이 다리가 너무 많이 빠지면 여기가 아파요.
아하.
근데 너무 적게 빠지면 또 애매해서 무릎이 아프고 고관절이 아파요. 이 빠지는 넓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넓이를 어깨 넓이보다 한 뼘 더. 자, 했어요. 그러면 진짜로 엉덩이로 앉아요. 엉덩이로 앉고, 자, 이럴 때 상체가 서버리잖아. 그러면 안 돼. 그럼 허벅지가 아파. 다시 상체가 런지 하면 보세요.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런지 하면요, 이게 다리가 빠지잖아요. 다리가 빠지는 것과 같이 상체가 이렇게 숙여져요. 그 상태에서 앉아졌다가 제자리 돌아오는 게 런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상체가 서 있잖아, 이렇게. 이 상태에서 앉잖아. 그리고 양쪽 허벅지 다 아파. 그러니까 다리가 빠진 만큼 상체가 살짝 기울어. 그리고 허리 가슴 펴져 있는 상태에서 왼쪽 엉덩이로,
어우.
자, 이런 느낌이어야 되거든요.
반대발 찍는 발이 발목이 조금 아파요.
발목이 비틀어지지 않게, 자, 너무 뒷발에 지지를 10%만 하라고 했는데 뒷발에서 버티는 힘이 많아지니까 발목이 아픈 거예요.
아하.
뒷발은 거의 일을 안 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뒷발은 일을 안 하고 여기서 이제 죽자, 엉덩이 너가 다 해라.
오.
이 드러내는 상태에서 앉는 느낌.
그럼 여기 측면이 아픈 게 맞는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가 다 아파요. 그 느낌이 맞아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트위스트 런지를 하면 연우 teacher가 사이드 힙이 아프다고 했어요. 이렇게가 아프다고 했어요. 그래서 맞아요. S라인 되려면 여기 사이드 힙이 예뻐져야 되잖아요. 이 사이드 힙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이드 힙. 자, 그러면 연우 선생님하고 10개 해볼게요.
네.
10개, 아니 5개만 할게요.
10개요? 네.
왜냐면
<laughs>
스쿼트 갔다가 스쿼트 가야 되지 하나니까 기니까 5개만 할게요.
네네.
자, 거울 보고 가겠습니다. 뒤로 살짝 물러서 할까요? 오케이, 이렇게 더 갈게요. 자, 다리는 왼발 먼저 빠질게요. 자, 시작. 스쿼트 하나, 왼발 하나, 둘. 런지 할 때 바로 앉지 않고 살짝 중심 잡아서 골반 흔들리지 않게 앉고, 자, 스쿼트 발 맞추고 둘. 자, 흔들리지 않는 편안한, 뭔지 아시죠?
오!
둘.
띵띵띵띵. 오!
자, 2개 했어요. 셋. 자, 호흡은요, 앉을 들여마시고 일어나면서 후. 스쿼트도 마찬가지. 앉을 때 들여마시고 일어나면서 후죠. 들여마시고 후.
우와.
두 개 남았어요. 앉을 때 들여마시고 후. 앉을 때 들여마시고 후. 자, 마스크 했더니 너무 좋아요.
어.
자, 방금 전에 우리 뭐 먹었는지 비밀?
떡볶이.
안 되지.
떡볶이 튀김 먹었어요.
<laughs> 저는 안 먹었, 하나 먹었어요. <laughs> 오케이, 자, 5개 했어요.
저는 다 먹었어요.
여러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엉덩이 자극 느끼셨나요? 요거는 두 번 느끼는 거죠. 런지는 뒤로 갔을 때 한번 밀어주면서 한번 이렇게 느끼면 정말 잘하는 거예요. 스쿼트랑 트위스트 런지 해서 예쁜 힙 만들기 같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실전편으로 만나볼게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왜 눌러주세요? 안 해?
<laughs> 아우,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